안녕하세요. 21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2008년 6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6월 2일 덴마크 대사관 자살 폭탄 테러. 파키스탄 수도 이슬라마바드의 덴마크 대사관 밖에서 자살 폭탄 테러범의 공격으로 최소 8명이 사망했습니다. 6월 3일 버락 오바마 미 민주당 대선 후보 확정. 일리노이 상원의원 버락 오바마가 민주당 대선 추정 후보로 지명되며 미국 주요 정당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후보가 되었습니다. 6월 3일 제너럴 모터스 4개 공장 폐쇄 및 10,000명 감원 계획 발표. 제너럴 모터스가 유가 상승에 대응하여 4개의 픽업 트럭 및 SUV 공장을 폐쇄하고 10,000개의 일자리를 없앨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6월 7일 힐러리 클린턴 대선 경선 중단 및 오바마 지지 선언. 힐러리 클린턴 상원의원이 대통령 선거 캠페인을 중단하고 버락 오바마를 민주당 대선 후보로 지지했습니다. 6월 9일 애플 GPS 기능 탑재한 아이폰 3G 공개. 애플이 3G 기능과 GPS를 갖춘 새로운 아이폰 3G를 공개했습니다. 6월 10일 한국, 미국산 쇠고기 수입 재개 결정에 내각 총사퇴 의사. 한승수 국무총리가 이끄는 대한민국 내각이 미국산 쇠고기 수입 재개 결정에 대한 광범위한 시위의 여파로 사퇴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6월 11일 캐나다 원주민 기숙학교 학대의 공식 사과. 캐나다 총리 스티븐 하퍼가 퍼스트 네이션스, 이누이트, 메티스족을 동화시키기 위해 설립된 기숙학교에서의 한 세기가 넘는 학대에 대해 원주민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6월 11일 노르웨이 동성 결혼 합법화. 노르웨이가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6월 12일 미 대법원 관타나모 수감자에게 헌법적 권리 인정. 미국 대법원은 부메디엔 대 부시 사건에서 관타나모만 구금 캠프의 외국 테러 용의자들이 구금에 이의를 제기할 헌법적 권리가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6월 13일 아일랜드 리스본 조약 국민투표 부결.
아일랜드 유권자들이 유럽연합의 개혁 프로그램인 리스본 조약을 국민투표에서 부결시켜 EU의 개혁 프로그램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6월 15일 코소보 헌법 발효. 코소보의 헌법이 발효되었습니다. 6월 18일 이스라엘 하마스 가자 지구 휴전 합의. 이스라엘이 하마스가 이끄는 가자지구 정부와의 목요일 시작되는 휴전에 동의했습니다. 6월 19일 베어 스턴스 헤지펀드 매니저 기소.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와 관련하여 베어 스턴스 헤지펀드 전 매니저 2명이 월스트리트 경영진 중 처음으로 형사 기소되었습니다. 6월 20일 화성 탐사선 피닉스, 물 얼음 발견 가능성 시사. 화성 탐사선 피닉스가 파낸 하얀 조각들이 기화된 것을 발견한 후 나사는 화성에서 물 얼음을 발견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6월 24일 독일, 아프가니스탄의 추가 파병 계획. 독일 국방장관 프란츠 요제프 융이 아프가니스탄에 1000명의 추가 병력을 파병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6월 26일 미 대법원 총기 소유권 인정. 미국 대법원이 컬럼비아 특별구대 헬러 사건에서 미국 수정헌법 제2조가 개인의 총기 소유권을 보호한다고 판결했습니다. 6월 26일 북한 핵 프로그램 상세 공개 및 테러 지원국 명단 제외. 북한이 핵 프로그램 세부 정보를 공개함에 따라 미국은 북한을 테러 지원국 명단에서 제외했습니다. 6월 27일 짐바브웨 대선 결선 투표, 로버트 무가베 재선. 야당 후보 모건 츠방기라이가 폭력 사태로 인해 후보직을 철회한 가운데 짐바브웨에서 로버트 무가베 대통령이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결선 투표에서 재선되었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